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코로나19도 2차 유행이 오고 날씨도 많이 무덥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저도 더위에 지쳐버렸는지 법원에서 보정권고 나왔을 때 처리하는 과정이 순탄하지 않습니다. 2020년은 코로나19로 인하여 자영업자는 말할 것도 없고 근로자들이라도 회사가 잘 운영되지 않으니 급여 또는 상여금에서 손해가 발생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어려울 때 개인회생 또는 개인파산을 정책적으로 슬기롭게 법원이 처리해 주어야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요 근래 개인회생 사건을 법원에 접수해보면 원금 변제율이 90%가 넘으면 형식적인 보정권고가 나옵니다. 신청인이 보험을 유지하고 있는 게 몇 개인지, 부동산이 있는지 간단한 채무사용처 소명을 하는 형식적으로 보정권고가 나오고 개시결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금 변제율이 적을 때가 문제가 됩니다. 이 경우에는 회생위원은 여러 가지 사유를 들어 변제금을 올리거나 변제기간을 늘려 종국에는 원금 변제율을 올리려 합니다. 어떻게 보정권고를 하여 변제율을 올리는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신청인의 채무 사용처를 소명하게 합니다. 대출을 받아 채무를 어떻게 소비했는지 보는 과정이며 이로 인해 신청인이 생활비 및 사업자금으로 채무가 발생되었는지 아니면 사치, 낭비, 도박으로 채무가 발생되었는지 살펴보고 후자라면 색안경을 끼고 다른 사유로 변제금을 올리려 합니다. 신청인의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를 제외시키려 합니다. 배우자가 제외되면 신청인의 가용소득이 50만원 정도가 올라가 버립니다. 원칙은 배우자도 스스로 생계 유지를 하여야 하므로 배우자를 부양가족에 포함시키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배우자가 고령이거나 건강 상태가 안 좋거나 특히 미성년 자녀, 예를 들면 3살, 7살 이런 자녀들이 있어 직업을 가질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직장을 구해서 급여를 받아봐야 150만 원도 못 버는데 자녀를 돌보미에게 맡기면 받는 급여 또는 그 이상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이러한 경우까지 법원은 원금 변제율이 저조하면 배우자를 부양가족에서 제외시키려 합니다. 이를 인정할 수 없으니 보정 과정이 힘들어집니다.
신청인의 재산과 배우자의 재산을 정확히 파악하여 청산가치에 반영합니다. 이는 정당한 보정입니다. 개인회생 제도는 청산가치 보장 원칙으로 인해 재산보다 총 변제되는 금액이 많아야 합니다. 법원은 보정권고로 재산 파악을 하게 되는데 재산에는 예금, 보험, 자동차, 임차보증금, 부동산, 사업용 설비, 예상퇴직금이 있습니다. 이를 확실히 파악하여 청산가치에 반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항상 문제되는 것이 없는 재산을 재산으로 잡으라고 할 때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도박으로 탕진한 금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하라거나 도박을 하였으므로 원금 100%를 변제하는 변제계획안을 제출하실 것, 이런 식으로 보정이 나옵니다. 물론 실수로 도박을 하였고 손해가 났지만 원금 100% 변제하려면 개인회생을 하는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갈수록 이 부분에서 법원이 강력하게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계속 다투어야 하니 저 또한 힘이 듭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신청인 중 한 분이 똑같은 보정권고를 5번이나 받아 개시 결정된 사례가 있습니다. 한 번의 보정권고로 끝날 사건을 4번을 회생위원은 도박하였다고 변제금을 올리라고 하였습니다. 저희 또한 업무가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대리인인 제가 힘든 사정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